오늘도 혈당 잘 부탁한다. 음.
자, 브이아이피 손님 내려가십니다.
어, 다들 비키세요. 브이아이피 오십니다.
오늘도 흡수 잘 부탁해요.
네, 칼슘 통로 통해 브이아이피 룸으로 모실게요.
그러죠. 아이고, 힘이 너무 셌네.
아하, 괜찮습니다. 들어가세요.
네, 미안해요.
아, 내 문고리. 자, 다음 손님.
자요, 자요.
저 칼슘 통로로 들어가려고 칼슘 키도 가져왔어요. 아, 지금 칼슘 통로 망가져서 못 들어가요.
아, 무슨 소리예요?
저 들어가야 돼요. 고치면 다시 오세요. 자, 다음.
아, 안 돼요.
저 흡수돼야 된다고요. 자, 다음.
아, 진짜 안 돼요.
저 없으면 문제 생길 수도 있다고요. 아니, 뭔 문제.
아, 왜 이렇게 찌릿거리지?
아, 저도요. 어, 뭐야. 백혈구들 상태가 왜 이래? 비타민 비십이 부족해서 그래요. 아, 큰일 났네. 그럼 삼소운반 늦어질 텐데.
자, 약소화는 잘 돼가고 있... 아, 어, 왜 이렇게 어지럽지?
네, 주임님! 지금 당장 약사님께 가서 바로 상담받아요. 당뇨약 복용 시 비타민 비십이 흡수가 부족해지는 드렁먹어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어서 비타민 비십이랑 칼슘 보충제 같이 넣어드렸어요. 아, 그렇구나. 감사합니다. 식사 후 바로 앉지 마시고 산책하시거나 스쿼트를 해보시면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역시 헷갈리면 약국으로 오는 게 최고네요.